안녕하세요. 프리마베라입니다. 삼 주 소식을 못 전한 것 같아요. 뭐 바쁘다는 핑계는 음, 기본이고요. 여러분들과 여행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할 수가 없어서 소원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앞 시간에는 추억의 썰을 풀었는데 그게 저는 그닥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공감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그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같이 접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요. 우리 인생은 소소한 여행 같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하고 그리고 출근해서 겪어내는 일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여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소소한 여행을 여러분들과 조금 조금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강물이 흘러가듯이 유유히 천천히 흘러가는 저의 인생 여행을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면은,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인생을 살고 있구나, 어, 내 삶과 비교해 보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삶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요즘 다시 걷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을 걸으면서 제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통영에 있는 모습은 또 어떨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 내일 아침 기대해 주시고요. 어, 아침에 뵙겠습니다. 지금 아침 출근 시간입니다. 아, 제가 오늘 어, 걸어가는 모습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 거리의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생각보다는 많이 춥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서울은 영하 십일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 통영은 남쪽이라서 그렇겠죠? 걸어가기에 딱 적당한 날씨인 것 같아요. 바닷가 쪽으로 나오니 좀 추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모자를 썼는데 에스키모인 같지 않아요? <laughs> 어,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할까 싶어요. 바다 하면 생각나는 추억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어릴 때, 어, 부산이 고향이어가지고요. 바다에서 <laughs> 수영하다가 한번 빠져서 죽을 뻔한 적이 있어요. 보통 그러면 사람들이 바다를 무서워한다는데 저는 <laughs> 무섭지가 않아요. 아니, 죽을 뻔 했었어요. 근데도 바다가 되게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어떤 추억이 있으세요? 바다를 지나서 이렇게, 어, 집들 사이로 지나갑니다. 어, 이 풍경에 눈이 쌓이면 되게 아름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통영은 눈이 안 와요. 네, 거의 눈 구경을 못하죠. 그래서 통영 아이들은 눈발이 조금만 날려도 엄청 좋아해요. 아침이 밝아오는 모습 보이시죠? 네, 제가 올라왔던 길들입니다. 그래서 신호를 기다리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야자수나무가 있는 저곳으로 내려갑니다.
음, 이 모습 보면 하와이 같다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이렇게 저는 또 이 길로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아파트 사이로 지나가서 좀 더 걸어가면 제 직장이 나옵니다. 이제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아침 햇살이 너무 포근하게 느껴져요. 아, 좋죠. 어, 여기 의자에 앉아서 아침 햇살을 맞으면 너무 따뜻할 것 같아요.